안녕하세요. 한국통합민원센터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수출을 준비 중이신 분들을 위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반도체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의료기기 반도체는 의료기기와 장비의 핵심 부품으로 사용되는 반도체를 의미합니다. 의료기기 반도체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의료기기의 용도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다음으로는 반도체 수출 시 필요한 서류 리스트입니다. 수출 국가별 필요한 서류 목록이 다를 수 있으니 정확한 서류 목록은 수출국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반도체 수출 시 필요한 서류까지 준비했다면 수출 국가의 서류를 제출하기 위한 인증 절차가 필요한데요. 이럴 땐 수출 서류 번역 및 공증, 아포스티유 전문인 저희 한국통합민원센터를 이용해보세요. 온라인 신청과 전화 상담을 통해 반도체 수출을 위한 모든 서류에 대해 인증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출 관련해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